짜잔! 안녕 친구들, 나는 사랑이야. 어, 너희들 새로운 단원 들어갔잖아. 교통과 통신의 발달. 그치? 오늘은 옛날 사람들이 어떻게 어, 이곳저곳을 이동해 다녔는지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아볼 거래. 어, 너희들은 요즘에 무엇을 타고 다니니? 어, 나는 우리 엄마 아빠 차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데 옛날 사람들은 먼 곳까지 어떻게 다녔을까? 같이 한번 알아볼까? 그럼 안녕. 자, <laughs> 어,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은 먼 곳에 갈 때 무엇을 이용해서 가나요? 음, 자가용을, 승용차를 많이 탈 테고요. 그죠? 버스나 택시 또는 기차를 타거나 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비행기를 이용하기도 하죠. 자, 그러면 어, 이런 여러 가지 교통수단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없었던 옛날 사람들은 무엇을 이용해서 먼 곳까지 갔을까요? 자, 오늘은 어, 옛날 사람들이 교통수단을 이용했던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구십육 쪽이에요. 자, 구십육 쪽 함께 볼까요? 자, 지금 어, 옛날 사람들이 교통수단을 이용했던 모습 알아보기 이렇게 해서 그림이 이제 전체적으로 나왔어요. 근데 여기 보면 옛날에 교통수단을 소개하는 책 중에 장면이래요. 자, 여러분들 교통수단이 뭔지 아시죠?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사람이 뭐 다른 곳으로 이동하거나 아니면 사람뿐만 아니라 물건을 이동할 때, 물건을 옮길 때 이렇게 사용했던 어떤 방법이라든지 도구들을 말해요. 자, 그럼 한번 찬찬히 교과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에는 그림이랑 함께 나왔으니까 선생님이 옆에다가 어, 하나씩 하나씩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옛날 사람들의 교통수단. 자, 정리하는 친구는 선생님처럼 이렇게 정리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옛날 사람들의 교통수단. 우리 왼쪽부터 한번 살펴보죠. 자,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가장 왼쪽에 있는 사람, 지금 뭘 타고 가요? 말을 타고 가죠. 그쵸? 자, 옛날 사람들의 교통수단, 말. 그치? 말. 첫 번째 말. 그래서 말을 타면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갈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 가마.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자처럼 생긴 모양인데 이 안에 사람이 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서 옛날 하인들이 어, 앞뒤로 해서 이렇게 들고 옮기는 어, 그런 이제 교통수단이 되는 거죠. 어, 보통은 여자들이 많이 타고 다녔어요. 양반 여자들이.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뭔가요? 세 번째. 와요. 그림 보니까 배 같긴 한데 배 모양은 아니고, 그쵸? 물 위에 떠 있는 것. 뭐죠? 뗏목. 음. 자, 잘 보시면 우리 육지에서 다닐 때, 그 다음에 뗏목은 어디에서 다닐 때?
음, 물에서 다닐 때. 여기 좀 다르죠? 우리 예, 어, 여러분들 과학 시간에 배우지 않았나요? 나무가 배, 어, 물 위에 뜬다는 것. 그걸 이용한 거죠. 그래서 여기 설명이 나와 있어요. 뗏목을 이용해서 사람이 타고 이동하기도 하지만 뭐를 할 때? 어, 물건을 옮길 때도 활용을 했다는 얘기죠. 자, 지금 왼쪽에는 자, 교통수단 몇 개가 나왔어요? 자, 말, 가마, 뗏목. 자, 이렇게 나왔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자, 오른쪽이 첫 번째. 자, 사진 보니까 사람은 걸어가는데 옆에 소가 한 마리 있어요. 소가 지금 뭘 끌고 있어요? 어, 소달구지라는 걸 끌고 있다고 했죠. 소달구지. 소달구지. 자, 소달구지는 보니까 사람을 싣기도 하지만 무엇을 옮길 때 많이 쓰겠어요? 어, 물건을 옮길 때. 특히 어, 시골에서 농사지은 그 농산물들을 옮길 때 이렇게 음, 소를 이용해서 옮기죠. 소가 사람보다 힘이 세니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는, 아, 요거는 좀 배 형태를 갖췄네요. 자, 이거 무슨 배래요? 돛단배. 그쵸? 돛단배. 말 그대로 돛이 달려있는 배예요. 그쵸? 그래서 바람의 힘으로 강을 건너는 그런 배입니다. 자, 마지막은 어, 말 비슷한데 얘는 말이 아니라 당나귀래요. 음, 당나귀. 어, 당나귀는 말보단 빠르진 않아요. 대신 당나귀는 굉장히 잘 오랫동안 어, 걸을 수 있고 짐을 힘이 세대요. 그러니까 짐 싣긴 좋겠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 당나귀 타고 장에 가요. 어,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어, 힘이 세고 그다음에 지구력이 좋다고 그래요. 오랫동안 다닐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어, 당나귀. 자, 지금 이렇게 여섯 가지를 여러분들이 정리했어요. 정리를 했어요. 잘 보시면 말이나 당나귀처럼 동물의 힘을 이용한 것도 있고요. 아, 소달구지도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가마는 어때요? 가마. 가마는 사람의 힘으로 한 거죠. 자, 뗏목도, 뗏목은 이제 물이 흐르는 대로 이제 가긴 하지만 사람의 힘으로 이제 밀고 갔겠지. 자, 돛단배는 어, 바람의 힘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서 있는 게 뭐냐면 주로 사람, 동물, 자연의 힘을 이용했구나. 이렇게 되겠죠. 자, 주로 사람이나 동물, 자연의 힘으로, 그치? 자연, 자연의 힘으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자동차가 없던 옛날에는 어떤 모습이었을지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그거 보면서 조금 더 실감나게 여러분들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삼돌아, 이제 슬슬 떠나보자.
어, 아이, 가, 가, 가다니요? 어디로요?
어디로 가긴? 내가 글 공부를 하러 깊은 산속으로 떠나다고 하지 않았느냐?
도련님, 지금 떠나십니까?
낭자, 이렇게 떠나 미안하오.
어서 가시어요. 부디 제 걱정은 마시고 끝까지 공부를 마치시어요.
알겠소이다. 그럼 이만 삼돌아 가자.
에? 어, 어, 어떻게 하지? 아이, 어, 저, 어.
알라포! 알라포!
삼순아, 우리들 그만 가자.
내가 삼순이?
뭐 하느냐? 어서 따라오지 않고.
네, 아, 네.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루황. 아, 낭자가 생각나서 도저히 글을 읽을 수가 없구나. 에, 안 되겠다. 낭자를 만나러 가야겠어. 멀고 먼 낭자의 집으로 걷고 또 걸어가네. 낭자.
도련님, 이 멀리까지 어찌 오셨습니까?
아, 걸어왔습니다. 걸어오니 꼬박 삼 일이 걸리더군요.
아, 그렇군요. 이제 얼굴 봤으니 그만 돌아가십시오. 공부를 게을리하시면 아니 됩니다.
알겠소. 그럼 이만. 하늘천 따지 거물현. 아, 아, 낭자 생각에 도저히 글을 읽을 수가 없구나. 딱 한 번 더 낭자를 만나러 가야겠다. 그나저나 지난번처럼 걸어가려면 이 삼 일이나 걸릴 텐데. 아, 그 방법이 있었군. 멀고 먼 낭자의 집으로 말 타고 달려가네.
도련님,
낭자!
이번에도 걸으셨습니까?
아니요, 이번엔 말을 타고 왔소. 말을 타고 오니까 하루밖에 걸리지 않더군요.
그렇군요. 하지만 앞으로는 찾아오지 마십시오. 공부가 끝날 때까지는 만나지 않겠습니다.
아, 그럼 알았소. 앞으로 공부가 끝날 때까지 다신 찾아오지 않겠소. 그럼 이만.
진지 드세요, 아씨.
어? 입맛이 없구나.
도련님이 보고 싶어서 그러세요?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먹자. 어? 도련님이? 아니야, 아니야. 도련님을 잊어야 해. 그래, 찬물을 마시고 정신을 차리자. 어?
여기도 도련님이? 도저히 안 되겠다. 도련님을 만나러 가야겠어.
하지만 도련님이 계신 곳은 너무 먼데 걸어가시면 다리 아프실 텐데.
그야... 어... 그래! 가마를 타고 가면 되지 않겠느냐?
보고픈 도련님 찾아 가마를 타고 가네.
낭자!
도련님!
아, 보고 싶었소.
저도요.
별이야!
알라포!
다시 만나게 돼서 정말 다행이야.
그래, 자동차가 없어서 못 만날 줄 알았더니 먼 길을 다니는 방법도 여러 가지 있었구나.
<laughs> 그러게 말이야.
잘 보셨나요? 네, 좋습니다. 어, 이 모습은 아주 옛날 옛날이고요. 어, 현대와 좀 가까운 옛날 같은 경우는 조금 변화가 있어요. 자, 우리 교과서 구십팔 쪽을 보겠습니다. 구십팔 쪽. 자, 이렇게 하다가 어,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자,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자, 발달하면서 새로운 교통수단이 생겨났어요. 새로운 교통수단. 자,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새로운 교통수단이 생겨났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여러분들은 아마 잘 모르는 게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전차. 전차가 뭔가요? 어, 말 그대로 전기로 움직이는 차예요. 여러분들 예전에는 누구의 힘으로 움직였어요? 사람, 동물, 자연의 힘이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는 차입니다. 자, 선생님, 여러분들이 사진만 봐서 모를 것 같은 선생님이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자, 영상을 한번 함께 볼게요. 어떻게 움직이는 건지 보세요. 자, 잘 보셨죠? 어, 사람이나 동물이나 자연의 힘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는 이 전차는 어, 여러 명이 탈 수 있게 돼요. 여러분들 지금으로 말하면 지하철 한 칸이 땅 위로 올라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또 두 번째. 자, 증기선. 요거는 무슨 종류일까요? 음, 배의 종류가 되겠죠. 배 종류. 자, 배 종류. 예전에는 여러분들이 뗏목이나 돛단배 같은 경우는 사람의 힘이나 자연의 힘, 바람의 힘으로 움직였는데 증기선은, 자, 여기 옆에 써있죠. 수증기의 힘으로. 증기선 안에서 불을 피워요. 그럼 불로 물을 끓여서 물에서 나오는 증기 있죠. 수증기. 그 힘으로 어, 이제 어, 기계를 움직여서 증기선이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무언가를 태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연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어, 배도 어떻게 옛날에 돛단배나 뗏목에서 증기선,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배까지 어떻게 발전이 되었는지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자, 배의 역사도 함께 보겠습니다.
인류의 가장 오래된 운송수단인 배. 배의 역사는 인류의 역사와 함께 오랜 시간 발전해왔는데요. 배가 만들어지기 전 사람들은 물에 띄워져 있던 통나무에 올라타 손으로 저으며 이동했습니다. 그럼 최초의 배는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기원전 오천 년경 이집트인들이 나일강 하구에서 파피루스라는 풀을 엮어 인류 최초의 배인 파피루스 배를 만들었는데요. 파피루스 배의 등장 후 다양한 형태의 배들이 등장했는데 이런 배들은 강도가 약해 파도가 없는 곳에서만 탈 수 있었어요. 파도가 있는 바다에서도 배를 타고 싶었던 사람들은 튼튼한 배를 만들기 위해 목재를 견고하게 짜맞춰서 골격을 만드는 등 오늘날의 배와 같은 구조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그리스 로마 시대에 지중해에서 활동했던 갤리선은 수백 명의 사람이 탈 수 있을 만큼 크기가 매우 컸는데요. 이에 비해 북해에서 활동했던 바이킹선은 갤리선과 달리 뾰족한 앞부분과 낮은 배의 깊이로 쉽게 노를 저을 수 있어 빠른 속도를 낼 수 있었습니다. 한편 우리나라는 오래전부터 해전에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 이유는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전술뿐만 아니라 조선의 군함 판옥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조선 수군의 주력함인 판옥선과 일본의 주력함인 세키분에는 배의 강도와 규모에서 큰 차이를 보였는데요. 이로 인해 임진왜란 당시 조선 수군이 더 적은 규모였음에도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십오, 십육 세기엔 배의 발전으로 신대륙 발견, 새로운 항로 개척 등 역사적으로 변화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천칠백육십구 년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 발명으로 사람들은 증기기관을 배에 적용하여 증기선을 만들려고 시도하였는데, 그중 미국의 기술자 로버트 풀턴이 있었습니다. 그림을 공부하던 풀턴은 영국에서 운하와 선박에 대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해 증기선에 대한 연구를 시작! 제작엔 성공했지만 선체가 약해 금방 부서지고 말았어요. 하지만 풀턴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구를 진행해 마침내 천팔백칠 년 클러몬트호 제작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나 증기선을 본 사람들은 실패할 거라고 확신했어요. 저 배가 움직이는 것은 불가능해. 그러나 클러몬트호는 운항에 성공! 후에 정기 항로가 개설되었죠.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배의 추진장치가 바뀌는 시기에 맞물려 배를 만드는 재료도 나무에서 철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그 후로도 배를 만드는 기술이 계속 발전해 배는 더욱 튼튼해지고 빨라져 운항할 수 있는 주행거리도 길어졌습니다. 이러한 발전을 통해 배로 많은 양의 화물을 운송할 수 있게 되었고, 그로 인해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파피루스 배부터 현대의 화물선까지 기술의 발전으로 배는 더욱 빠르게, 좀 더 튼튼하게 변화 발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미래에는 또 어떻게 발전하게 될까요?
자, 잘 보셨죠? 어, 처음에는 자연의 힘, 사람의 힘으로 가던 것이 점점 점점 어, 여러 가지 이제 사람들이 새로운 발명품을 개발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어, 배의 형태로 나와 있다는 걸 볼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비행기. 와, 옛날에는 없었던 비행기라는 것이 발명이 되었어요. 그래서 비행기는 어, 먼 곳, 특히 이제 다른 나라까지 갈 수 있게 되겠죠. 어, 그렇죠? 그래서 비행기. 자, 비행기는 정말 신기한 도구죠. 자, 선생님이 비행기도 어떻게 발전을 했는지 함께 준비했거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간이 하늘을 날고 싶어 했다는 건 그리스 신화에서도 알 수 있어요. 다이달로스는 왕의 명령으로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미로를 만들게 되는데, 탈출 방법을 알려준 죄로 다이달로스와 그의 아들 이카루스도 갇히게 되었습니다. 탈출 방법을 찾던 다이달로스는 새의 깃털을 발견했어요. 그래, 이 깃털로 날개를 만들자. 그리곤 이카루스에게 날개를 달아주며 신신당부했답니다. 아들아, 태양은 뜨거워 날개가 타버리니 너무 높게 날지 말거라. 하지만 날개가 움직이는 순간 호기심이 커진 이카루스는 태양 가까이 날아올랐고 결국 날개가 망가지며 바다로 추락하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먼 훗날 사람들은 하늘을 나는 방법을 찾기 위해 연구를 시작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무려 십 년 동안 새의 비행 원리를 연구했는데요. 이것은 항공기 역사상 최초의 과학적인 연구로 이후 비행 원리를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다고 해요. 십팔 세기 영국의 조지 케일리는 새의 날갯짓처럼 위아래로 움직여야 공중에 뜰 수 있다는 개념을 버리고 고정식 날개를 만들어 현대적 비행기의 기본 형태를 만들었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수세기 동안 새처럼 하늘을 날기 위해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들었는데 그 과정은 쉽지 않았어요.
하늘을 날고 싶다는 인류의 욕망을 최초로 실현시킨 사람은 프랑스의 몽골피에르 형제입니다. 어, 천칠백 년대 말에 뜨거워진 공기를 불어넣음으로써 우리가, 어, 물체를 위로 들어올릴 수 있다는 원리를, 어, 발견하고 그것을 통해서 열기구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어, 무서워서, 그전까지는 하늘에 날아가 본 사람이 없으니까 무서워서 사람을 직접 태우지 못하고 소나 양이나, 어, 닭 같은 것을 띄워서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무사히 착륙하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는, 어, 사람을 태워가지고 하늘을 올려보는, 어, 실험을 성공시킴으로써 인류가 드디어 사람이 만든 장치를 통해서 하늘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독일 항공의 개척자 오토 릴리엔탈은 천팔백구십일 년 최초로 사람이 탈 수 있는 글라이더를 만들어 활공 비행 시대를 열었어요. 릴리엔탈은 수천 번 시험 비행을 하며 비행기 조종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천팔백구십육 년 복엽기 시험 비행 중 강풍을 만나 추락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오토 릴리엔탈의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당시 자전거 수리공이었던 라이트 형제는 릴리엔탈의 도전 의식을 본받아 비행기를 만들기로 했답니다. 엄청난 노력파였던 형제는 하루에 스무 번 이상 글라이더를 띄우며 실험을 했고 끝내 자신만의 엔진과 프로펠러를 완성했어요. 그것이 바로 최초의 유인 동력 비행기인 플라이어호랍니다. 라이트 형제 이후 비행기는 많은 변화를 거듭했고 천구백이십칠 년 찰스 린드버그가 뉴욕을 출발해 파리에 도착하는 서른세 시간 삼십 분의 대서양 횡단 비행을 최초로 성공하게 되면서 항공산업은 본격적으로 황금기를 맞게 되었어요.
자, 어때요? 어, 처음에는 정말 짧은 거리를 날아갔어요. 날아간다기보다는 그냥 떴다가 내려앉는 정도였는데 점점 점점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먼 곳까지, 그리고 프로펠러를 돌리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이제 어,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뭐 초음속 전투기 뭐 이런 것까지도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만큼 어, 과학기술이 굉장히 발달이 된 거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선생님이 이제 함께 옆에다 정리를 했는데요. 자, 옛날 사람들의 교통수단. 어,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그럼 요즘 사람들은 무엇을 이용할까? 요즘 사람들의 교통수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